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기타 연주 안 해주세요 막 이러는데 준비가 되면 다음 영상부터는 <laughs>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재래시장을 갔었어요. 파주의 금촌시장
파주의 금촌 통일시장.
전통 거기 가서 저희가 여주를 사왔습니다.
네, 경기도 여주가 아닌 오이처럼 생긴 여주입니다.
네, 맞아요. 나 시장에서 발견한 게 있어요.
아, 여러분 건강에 정말 최고의 보고 바로 여주입니다.
네,
입에 쓴 거는 몸에 좋고 입에 단 거는 건강에 안 좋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쓴맛을 내는 여주가 그렇게 사람 몸에 좋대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오늘 좀 사서 요거를 좀 뭘 해 먹을까요?
네.
그냥도 먹지만, 네, 네,
이거는 그냥 먹긴 좀 써서 조금 데쳐낸 다음에 볶아 먹거나 아니면은 장아찌로 만들어 먹으면 되거든요.
볶아 먹거나, 아, 장아찌, 네, 네.
예, 예, 몇 개만 살까 봐요.
사장님, 우리 저 여주 어떻게 돼요?
네.
여주를 왜 샀냐면 저도 이 여주가 너무너무 써서 선뜻 손이 가지 않는 그런 재료긴 한데요. 이 기사를 보고 여주를 안 먹을 수 없었습니다.
깜짝 놀랐죠?
네, 프랑스의 122세 할머니가 최고령 할머니였는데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에 심지어 157세 할머니가 계시다는 거예요.
네. 그동안 딸도 120세가 넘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그 할머니가 매일 이 여주를 입에 물고 사신다는 거예요.
쓰디 쓴 여주를. 와, 입에 쓴 건 몸에 좋고 입에 단 건 몸에 안 좋다.
<laughs> 네. 네. 맞아요.
와, 여주가 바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생각보다 비싸지 않았어요. 요즘 물가가 굉장히 비싼데 키로에 5,000원. 덤을 한 2개 더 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동남아 이런 쪽에 가면 돼지고기랑 볶아서 많이 나오고 국수에도 얹어 나오고 이러거든요. 근데 저희는 좀 낯설고 하니까 쓴맛을 좀 뺀 다음에 달걀이랑 볶아 먹으면 좀 괜찮아요.
일단 그 쓴맛을 빼면 건강에 좋을까요?
그래도 너무 쓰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제일 먹기 편한 건 여주 장아찌예요. 그래서 여주 장아찌 담는 거 보여드리고 또 여주 볶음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주 장아찌 재료 일단 여주 준비되어 있고요.
네.
물엿, 건강 발효 식초, 청매실, 소금, 설탕, 간장, 그리고 소주, 물, 그리고 양파 되겠습니다.
네, 식초예요. 네, 매실청, 소금, 간장, 소주, 네, 물. 네, 요걸 오늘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쓴맛을 좀 우려낸 다음에 해야 되기 때문에 절여줘야 되거든요. 한 4일, 5일 정도 절인 후에 양파랑 같이 넣어서 장아찌를 만들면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씻고 절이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또 바로 영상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정신 차려!
씻어야 돼서 꼭지만 좀 따지고요. 그 다음에 식초물에 잠깐 담궈서 이 껍질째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담갔다가 씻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둥둥 떠요. 얘네가 둥둥 뜨니까 이때 식초를 3, 4숟가락, 한 5숟가락 정도 접시나 뭐 이런 걸로 좀 눌러주세요.
음. 음.
눌러서 얘가 푹 잠겼죠? 담궈서 한 10분 정도 담궜다 씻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담갔다가 식초물이잖아요.
네.
요거는 흐르는 물에 이제 깨끗이 씻어서 가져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식초물에 담갔던 거를 흐르는 물에 잘 씻었고요. 그 다음에 이걸 좀 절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절이는 게 아니라 앞뒤로 잘라서 속을 좀 파내고 절여줍니다. 끝을 자르는 것도 아깝네요. 이제 하도 좋은 거라고 하니까. 굉장히 싱싱해요. 엄청 아삭아삭하고.
네.
좀 작은 수저를 준비했어요. 왜냐면 보통 볶음할 때는 그냥 반을 자르는데 요거는 그냥 한쪽만 해서 이 속을 좀 파내려고요.
네. 음.
손으로 이렇게 해도 잘 되거든요. 이렇게 나와요.
음.
씨가.
해삼 같아, 해삼.
맞아요. 해삼, 해삼.
음.
해삼 같아요. 좀 더 건강해지겠죠? <laughs> 엄지손만 세지는 건가?
설마 100년 살았네.
<laughs> 이렇게 속이 잘 나와요.
깨끗해지네요.
깨끗하죠? 네.
네네.
이 등 쪽이 휜 쪽으로 하면은 조금 씨앗을 긁어내기가 좀 편해요.
안쪽보다.
안쪽보다는. 툭 자르면 편하긴 할 텐데 제가 왜 이렇게 하나 모르겠네요.
음.
그냥 자를까요?
다 있잖아요. <laughs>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자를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속을 다 <laughs> 정리를 했습니다.
네.
속은 이렇게 많지는 않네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잘 파내고요. 용기가 있으면 이렇게 차례차례 담아주세요.
네.
하나가 남을까?
하나만 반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네네.
역시 똑똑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물엿이에요.
네.
네, 무도 절여봤지만 물엿이 막 그렇게 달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쓴맛을 좀 제거해주는 용도로 쓸 거라서 제일 저렴한 물엿 그냥 쓰시면 돼요. 비싼 거 아니어도 되고. 물엿 한 컵. 그리고 저는 나중에 새콤하게 먹고 싶거든요. 그래서 식초. 신 거 싫으면 반 컵 정도. 저는 신 거 좋아하니까 한 컵.
이런 거 넣으면은 좋은 맛있는 맛이 배어들 것 같아서 매실청 반 컵. 예. 있으면 넣고 없으면 뭐 통과. 지금은 수분이 없지만 한번 뒤적거려줘도 되고 하니까 누름판 있는 걸로 이렇게, 제가 아까 거꾸로 닫아서 <laughs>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장아찌는 4일에서 5일. 근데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덥잖아요. 그래서 혹시 무를 수 있으니까 냉장고에서 천천히 숙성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하루 저녁만 놔뒀다가 냉장고에서 숙성해서 보여드릴게요.
정신 차려! 팍팍 차려!
네, 여러분 어떻게 여주 저랑 같이 잘 절여 놓으셨나요? 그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일단 제가 절여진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때는 물엿을 한 컵 넣었는데 이게 충분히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물엿 한 컵을 더 추가했거든요. 여러분들도 물엿 2컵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와, 일단 뭐 비주얼이, 네.
해삼 같죠? 나 딱 보면서 완전 해삼 같은 거예요.
네, 해삼 느낌이 났어요.
네. 요 물은 이렇게 건져서 이제 요게 지금 반 자른 건데 여러분 반 잘라도 괜찮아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힘들게. <laughs> 그래서 물기를 이제 쓴물을 이제 다 빼줘야 되니까 이렇게 아마 쓴맛이 많이 빠졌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물기를 좀 빼주시고, 이 물은 쓴맛이 너무 강하고 그래서 이 물은 쓰지는 못하고 버려야 돼요.
빼주고 이 물은 어떻게 합니까? 아, 버려야 됩니까?
어떻게 한 컵 드릴까요?
괜찮습니다.
<laughs> 자,
아니, 먼저 좀 드셔보세요. 달 것 같아, 느낌. 써?
그래도 처음에 막 그 씹었을 때만큼 쓰진 않고요. 쓴맛이 살짝 있는데 요 정도 쓴맛이 빠지고 나서 만약에 요 쓴맛이면은 피클 먹을만 할 것 같아요. 요 물은 아깝지만 버리겠습니다.
버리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버리고 뭐 통은 굳이 안 씻으셔도 괜찮습니다. 쓴맛이 남으면 얼마나 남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물기가 빠지는 동안 뭐 여주할 때 양파 같이 하나 넣어볼게요.
네.
집어먹기 편하게 채 썰어서 그냥 제가 좋아하는 방법대로 좀 굵게 채 썰어서 넣을게요. 여주를 썰어서 할 걸 그랬나, 지금이라도 썰어야 되나 고민하고 있어요. 그쵸?
어차피 썰 거 지금 썰어서 같이 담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양파 한 개 여기다가
자, 여러분 썰어서 담으면 그 여주 사이사이에 있는 그 쓴맛도 더 많이 잘 빠지니까 여러분 썰어서 하세요.
쓴맛이,
네.
자, 피클장에 끓여서 식을 동안 이거 썰면 되니까 피클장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손 좀 씻고요. 피클장은 일단 그때 물 한 컵 준비한 거 있죠? 그래서 물 한 컵 넣어주시고 설탕도 피클이라 한 컵 정도 넣어주고 싶거든요.
티타늄 가위. 오, 절삭력 끝내줍니다. 3분의 2컵만. 요 설탕은 조금 조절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물 1컵, 설탕 3분의 2컵, 식초. 식초도 1컵. 식초 1컵. 저는 요 색깔을 너무 새까맣게 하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간장은 봐가지고 좀 넣을게요. 간은 소금으로, 지금 소금 간은 없는 상태니까 한 큰술. 싱거우면 그때 간장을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팔팔 끓여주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요 정도 길이 어떠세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여러분들은 아예 그냥 썰어서 절이셔도 되긴 할 것 같아요. 안쪽부터 써는 게 끝까지 잘 썰리네요. 안쪽이 약간 미끄러워서 조금 굵게 썰을까요?
네.
좀 굵어졌습니다. 쓴맛이 <laughs> 남아있어요, 여러분.
알겠습니까?
다음엔 아예 썰어서 절이시는 방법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그러면 더 잘 빠질 것 같아요.
네, 쓴맛이 잘 빠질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통에다가 담아주시고.
소양 같아요. 썰어 놓으니까.
그러네요. 피클장이 끓어요.
그래서 저 기침하는 거예요, 지금.
한번 끓으면 그냥 불 끄시면 돼요.
오, 네.
재채기 하셔도 돼요. <laughs> 신 냄새가 확 올라와서 한 큰술 정도만.
네.
요 정도 되면 요런 갈색 나오거든요. 그래도 너무 조금 색깔이 났으면 좋겠다 싶으면 하나 더. 소금 하나에다가 간장 2개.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식혀줄게요. 자, 빨리 식히는 법 여러분도 아시죠? 요런 아이스팩, 그냥 물로 된 친환경. 나는 친환경 아이스팩입니다. 조금 오래 안 가면 어때요? 이건 친환경이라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담궈서 식혀줍니다. 그러면 빨리 식겠죠. 그리고 뭔가 오해를 조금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막 혼자 열심히 일할 때 배동성 씨가 좀 도와주면 훨씬 쉬울 텐데 우리 진주쌤 너무 고생한다 막 이렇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한데, 사실은 제가 이렇게 막 준비하고 있으면 남편이 조명 설치도 해주고 이런 거 세팅도 해주고 <laughs> 찍어주고 같이 도와주고 있거든요.
무슨 오해?
화면에 저만 나오니까 저 혼자 고생하는 줄 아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남편이 다 도와주고 있어요.
네, 저는 촬영 감독입니다.
촬영 감독이고 배피디님이시고 <laughs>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어, 이런 거 좋겠어, 이렇게 의견도 내주고 그러거든요. 둘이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식었고요.
식었나요?
네, 간을 살짝만 볼게요.
짜지 않고 되게 새콤해요. 근데 만약에 약간 간이 좀 필요하다 그러면 이때 소금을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되고, 지금 양파에 간이 안 돼 있어서 이 상태로는 그냥 새콤 달콤한 물이거든요. 약간 간이 약간 돼 있는 소금 반 큰술 넣을게요. 그 다음에 제가 소주를 아직 안 넣었잖아요. 소주. 요거는 약간 보관할 때 방부제 역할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넣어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저는 반 컵 정도. 네. 여기 남은 설탕이 있었네. 이렇게 부어주시면 부족한 것 같아도 양파에서 또 수분이 나올 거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만 자작자작 해도 되고, 누름판 있는 요즘 이런 거 많이 쓰시죠? 코리아 락 거. 네, 우리나라 제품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면 다 되죠? 눌러지죠? 네, 그쵸, 그쵸? 네, 이렇게 해서 꾹 눌러서 뚜껑 덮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저희는 여주를 열심히 먹고 157살까지 <laughs> 도전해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좋은 식재료니까 같이 담아서 같이 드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자, 여주 피클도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이 맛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맛있다. 자, 그리고 여주 피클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여주 피클. 하나도 안 쓴데? 안 써요. 식감도 좋고.
되게 오돌오돌하죠? 쓴맛은 다 먹고 나면 뒤에 뒤끝에 살짝 남아요.
끝에 건강한 쓴맛 있잖아요. 그 맛만 남고 먹을 때는 아, 쓴맛이 하나도 없네.
네, 간도 딱 잘 맞죠?
네.
여주의 이런 매력 자주 해 먹을 거예요.
매일 올려놓으면 진짜 건강에 좋다니까.
매일 몇 조각씩 끼니마다 먹으면 되죠.
감사합니다.
짠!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